안녕하세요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오늘의 리뷰 보라는요, 바로 8월 21일에 나온 완전 따끈따끈따끈한 신상인데요. 바로바로 릴리바이레드의 로맨틱 라이어 무스 틴트 총 6종입니다. 릴리바이레드가 완전 틴트 맛집인데 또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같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총 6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가격은 10,000원에 용량은 3.9g인데요. 텍스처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전체적인 발색을 보시면 이번 립들이 정말 가볍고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으로 나왔어요. 광택 없이 실키하게 마무리돼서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었습니다. 실제로 양을 넉넉히 올렸을 때 발리는 제형의 느낌과 그라데이션 했을 때 스머징된 질감이 너무 예뻤는데요. 어플리케이터를 살펴보시면 안쪽은 홀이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기존에서 많이들 볼 법한 어플리케이터여서 크게 특색 있다 하는 점은 없었어요. 향은 개인적으로 각각 색마다 조금씩은 다르기는 한데 인공적인 향들이 다 나서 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착색력을 한번 살펴볼게요. 밑에 블렌딩했던 부분을 반쪽을 지어봤는데요. 대체적으로 착색이 살짝씩 있는 편이었는데 6호가 제일 진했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상세 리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호 사과 필링인 척입니다. 제가 지금 입술에서 바른 것처럼 엄청 화사하고 쨍한 그런 애플 레드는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어두운 계열의 레드가 살짝 한 방울 들어간 듯한 레드입니다. 그래서 레드 색감이 나오기는 하지만 살짝 다홍빛이 도는 그런 레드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 완전 레드를 사용하시기 힘든 분들이 입문으로서 사용하기 괜찮은 색상인 것 같아요. 다음은 2호 라즈베리 무스인 척, 얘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지금 입술에 바르고 있는 이 색상입니다. 약간 핑크기가 올라오는 색상이죠. 약간 진달래 핑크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연하게 발랐을 때는 은은한 로즈 핑크가 올라오고 좀 쨍하게 발랐을 때는 진달래빛이 조금 많이 도는 그런 색상이었습니다. 연하게 베이스로 연결하고 안쪽을 조금 포인트로 다른 색상을 연출해 주셔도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색인 것 같은데요. 제일 쿨 톤에 가까운 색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3호 산딸기 크림인 척인데요. 이 색상은 제가 픽한 색상 중에 하나인데요. 얘는 조금 달랐던 게 처음에 어플리케이터를 딱 열어봤을 때 어? 뭐지? 브라운 계열인가? 싶었는데 생각보다 핑크 계열로 쫙 올라오던 색상이었어요. 좀 잘 익은 산딸기 색에 가까운 색상이었는데요. 약간 연하게 발랐을 때는 톤 다운된 핑크 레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분한 핑크와 레드가 혼합된 느낌이었고 2호보다는 확실히 3호인 이 제품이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강한 제품이었어요. 그리고 2호를 베이스로 바르고 3호를 안쪽에다 바르면 진짜 예쁜데요.
확실히 2호를 옅게 깔아주고 안쪽에 3호를 발라주니까 뭔가 은은한 핑크빛이 나오면서 안쪽은 약간 쨍한 레드기가 살짝 올라오는 게 진짜 예쁘지 않나요? 다음은 4호 살구 커스터드인 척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제가 지금 입술에 바르고 있는 이 색상이에요. 약간 살구기가 보여지는 살구 코랄 색상이에요. 근데 오렌지기가 좀 세게 나오는 색상이라기보다는요, 로지한 색감과 좀 섞여 있는 듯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약간 그래서 코랄기가 좀 띄면서 오렌지빛이 나는 것 같지만 핑크기가 들어있는 제품이어서요. 완전 코랄을 생각하신 분들은 이 색상을 사면 핑크기가 있어서 실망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베이스로 바르기에 좋아 보였고 가을 코랄에 MLBB 컬러가 살짝 들어가 있는 듯한 색감이었습니다. 다음은 5호 무화과 퓨레인 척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가을 웜 톤 또는 브릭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색감이고요. 코랄 계열을 가지고 있지만 살짝 벽돌 브라운과 고추장 느낌의 브라운이 살짝 섞인 듯한 그런 브라운을 가지고 있는 색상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픽한 색상인데요. 안쪽을 진하게 바르면 바를수록 약간 브릭 레드 느낌이 살짝 더 나는 색상이었습니다. 이 색상은요, 4호인 살구 커스터드인 척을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 5호를 안쪽에 또 연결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6호 블루베리 머랭인 척인데요. 이번 릴리바이레드에서 나온 6가지 색상 중에 제일 딥하고 제일 어두운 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겨울 쿨 톤이신 분들이 사용하면 너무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색상인 것 같고요. 바르면 바를수록 진하게 잘 익은 블루베리 색감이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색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진한 퍼플 색감에 검정색 잉크를 한 방울 정도 살짝 섞은 듯한 그런 딥한 컬러예요. 이제 전체적인 총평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제품은 틴트임에도 불구하고 무스 제형이어서 보송하고 실키하고 포슬포슬하게 마무리가 되는 제형이었어요. 약간 보송한 립을 바르기 어려우셨던 분들이 바르시기에 괜찮았고 생각보다 주름 부각이나 각질 부각이 없었습니다. 다만 물 틴트라든지 약간 오일 틴트랑 다르게 무스나 벨벳 같은 제형은요, 양 조절을 잘못해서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안쪽에 경계가 생기더라고요. 이 제품 역시 경계가 조금 생길 수 있는 제품이어서 양 조절을 좀 조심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을 신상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MLBB 느낌이 살짝 들어가거나 그래서 약간 쨍하고 화사한 컬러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어둡다 느낄 수 있는 색상들이었습니다. 핑크기가 좀 강했던 컬러는 2호와 3호가 좀 강했고요. 레드 컬러가 돋보였던 컬러는 1호, 4호와 5호는 코랄 계열이었었는데요. 4호는 약간 살구 코랄, 5호는 브릭 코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더빙 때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 갖가지 색마다 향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인공적인 향이 조금 나요. 그래서 향에 민감하신 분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릴리바이레드의 총 신상 6가지 색상을 살펴봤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구입하실 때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문의나 요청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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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올게요. 안녕!